아, 네.
일단 뭐 인사라도 좀 하고, 예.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릴게요. 저는 인천 도시농업 네트워크에서 왔고요. 네, 그 김춘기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올해 그 전국의 도시농업 활동하는 지역을 탐방하면서 이렇게 좀 구경도 좀 하고 또 이야기도 좀 듣고 인터뷰도 좀 해보려고 이렇게 다니고 있는 중이거든요. 다들 원망을 하시더라고요. 왜 대구를 팔월 달에 잡았냐. <laughs> 더워 죽겠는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시원하네요. <laughs> 네네네.
오늘, 오늘 좀 낫네요. 예.
그래서 이제 왔고, 뭐 여기 활동하는 이야기도 듣고 구체적으로는 또 농장 어떻게 운영하는지도 좀 배워가는 그런 시간 가지려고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랑 이렇게 세 분이 더 왔는데요.
먼저 돌아.
각자 소개를 해주시면
네, 인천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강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전국 도시농업 시민협의회 간사 석지영입니다.
예.
네, 저는 인천 도시농업 네트워크 막내 <laughs> 네, 성현영입니다.
어.
편하게 씨앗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 뭐 빨래 시키고 이런 거 없죠?
아유, 그럼요. 아유, 그럼요. 신데렐라 아이입니다. 네.
원래 다 그 대표급 되시는 분들이 다 청소하고 똥 치우고 다 해요.
맞아, 청소하고 똥 치우고 한 우리 솔선수범
우리 소개, 소개 먼저 하시면.
아, 예.
솔선수범 회장님.
대표님.
소개 저부터 할까요?
예.
예, 예.
네, 저는 <clears throat> 대구 도시농업 시민협의회 대표를 맡고 있는 김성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제 오신 걸 격하게 환영을 드리며, 아까 전에 보셨던 동변농장 그거하고 저기 팔달농장 그 두 군데는 우리 에코파밍이라는 곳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조금 중추적으로 좀 맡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고,
안녕하세요. 아, 이사장을 맡고 있는 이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기
저는 에코파밍 소속이면서 그 저기 에코파밍에서 말초적인, 선생님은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저는 말초적인 역할을 하는 놀부, 농부는 아니고 농장에서 노는 사람이라고 놀부 오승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걸 안 쓰는데 오늘 오신다고 일부러 어, 오신 게 참 만나고 뵙고 싶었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워낙 배울 게 많고 또 관심 분야니까 할 말은 없으면 많지만은 나중에는 몸짓을 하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김지형이라고 하고요. 예. 어, 오늘 돌아보시는 일, 일대가 제 나발입니다. 예. 그리고 대구에서는 북구 지역이고, 북구 지역이 강으로 나눠져 있는데 거기에 북쪽 지역이 제 활동 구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있고, 그 오늘 가보시는 농장 세 군데 사실 뭐 저희가 자체로 그냥 하는 건 아니고 저기 구청하고 사업 공동사업으로 공영농장으로 운영을 세 개 다 하고 있고, 예. 앞에 두 개는 지금 한 사, 오 년 된 것 같은데 여기는 올해 조성했어요. 예. 딴 데는 국비 없이 그냥 진행을 한 거고, 여기는 국비 사업 선정돼서 작년부터 준비해가지고 예, 했고, 근데 아직 좀 덜 됐어요. 원래 계획은 더 많았는데 중간에 담당자가 바뀌어가지고 <laughs> 엄청 늦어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안에도 원래 교육장 하거나 교육장 단독으로는 하우스를 못 쓰니까 여기 민원도 많이 들어오는 농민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안에 화분도 좀 넣고 이렇게 생, 그 경작 시설로 이제 하기로 하고 이제 세팅을 다 하기로 했는데 뭐 소식이 없어가지고 이제 이달에 넣어준다고 하네요. 하고, 예?
풀떼기 심어. 풀떼기 심으면 되지, 이거.
하여튼 뭐 들어오기로 했습니다. 여기 의자하고 탁자 들어와야 교육장을 쓰니까. 하고 위에는 지금 칠십일 개 구자. 예. 한 구자가 이십사 제곱미터.
크다.
예. 원래 그거 절반 정도 하기로 했는데 담당자 바뀌면서 <laughs> 자기들이 귀찮은지 하여튼 크게 해놨어요. 제가 그거 안 된다고 했는데도 아, 말을 안 듣더라고요.
우리 텃밭은 팔 제곱미터 돼.
그러니까 너무 여기 너무 커요. 너무 커가지고 예, 어차피 신청하는 사람들 추첨해서 다 자르는데 좀 작게 해서 키우기도 쉽고 좀 많이 하게 하자고 했는데 하여튼 구청의 담당자가 하여튼 자기들끼리 쿵짝쿵짝 하지만은 그래 해버렸고, 여기 일부러 논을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세 배네요, 세 배. 와. 오, 오.
멋집니다.
올해 처음 논 심었는데 여기 땅이 안 골아가지고 <laughs> 한쪽에 물이 별로, 한쪽에 물이 많고 해가지고 물이 많은 쪽에 좀 잘 자라고 저 안쪽엔 잘 안 자랐어요.
아, 종이 다른 줄 알았어요.
그죠? 보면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올해 시행착오로 생각하고 모내기도 좀 늦었고 내년에는 좀 잘 정돈해서 또 계속 계속 할 거니까 예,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이따가 뭐 얘기 나누고 난 다음에 한 바퀴 뭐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국비 들어서 하니까 뭐 관정도 하고 뭐 좋긴 좋은데 어쨌든 이게 막 마치 무슨 서비스 하는 느낌이 많이 드는 농장이 돼가지고 그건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그런 걸 앞으로 여기서 같이 하시는 분들과 공동체를 어떻게 잘 모색해 볼까, 이게 아직 과제로 남아 있고, 예, 그렇습니다. 북구에서 그렇게 세 군데 농장을 에코파밍이랑 저희랑 협력해서 하고 있고, 저는 행복한 마을공동체 북구인이라고 요직에서 활동하는 비영리 민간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고, 제가 저희 단체에서 맡은 일이 도시농업이고, 저희 단체는 뭐 잡다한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도서관도 하나 있고, 뭐 동아리도 하고 놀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이, 뭐?
그,
혹시 우포에 가실 일이 있으면 전화하시면
그렇지.
우포늪 전문가십니다.
딱 이렇게 우포늪에 산도 한 만평 있고 뭐 있는 분이에요.
음.
아, 예, 뭐, 그 당연히 제가 막, 제가 적극적으로 하고, 토끼 노래, 노래가 만들어진 학교도 거기 있고, 춘향전에 유도령의 그 아버지 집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연락 안 주실 것 같아서 좀 죄송한데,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아니야. 뭘 이렇게 지금, 아니, 왜, 왜 지금 불신을 하고 있는
인천에서 약간 멀어요. <laughs> 인천에서 약간 멀어.
아, 연락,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거야? 어,
예.
예, 아, 진, 예, 진짜 연락 되면 연계도 하고,
어, 언젠가는, 예.
어.
예, 오십시오.
아, 네네네.
그래도 됐네. 따라, 따라잡아야 돼.
그 물, 물이 있으니까 그러네.
예. 그래서 구청에서 임대를 했는데, 한 천팔백 평 정도 되나? 대략 그 정도 됩니다. 그 조성하고 기획할 때부터 의논을 같이 해서, 예, 처음부터 틀밭을 하기로 하고, 예, 만들었고, 올해 첫 분양했는데 신청을 많이 들어와가지고, 뭐 딴 데도 다 그렇지만 뭐 근데 자리가 좀 많지 않아가지고 계획보다는 아까 말했을 때 저, 저, 저 잘랐어야 되는데 뭐, 예, 바로 앞에 바로 보이는 저기 그, 저 넘어가 바로 못인데 고기 물을 쓸라 했는데 그냥 관정을 뚫었어요.
위에 올라가는 가까이 가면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그래, 진짜 놀랬다.
홍수 피해 같은 건
와,
것만 같은.
물봉산 물이 많이 오면
어머야, 어머야.
예.
배수는 잘 되는 편인데 토질이 좀 질어가지고, 예, 토질은 좀 질어요.
여긴 또 지고 아까 거기는 또 너무 너무 성.
예. 네, 저는 행복한 마을공동체 북구인이라고 저희가 지역 공동체 관련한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하고 있는데, 저는 단체 대표를 맡고 있으면서 도시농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김지형이라고 합니다. 어, 이천십 년도인가? 저희 회원들끼리 텃밭을 같이 했었어요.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천십이 년에 그때 인천 가서 우리 김충희 대표님 만나서 좀 배우기도 하고, 딴 지역에 가서 수업도 좀 듣고 스터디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대구에는 또 조례가 제정된 지 직후라서 마침 북구청에 어, 담당 부서 계신 분하고 또 연이 닿아서 같이 좀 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해서, 그때 처음에는 구청에서 이제 농지를 임대해주고, 임대만 해주고 이제 저희가 알아서 교육과 분양, 경작 이런 같이 해서 했던 게 시작이에요. 그렇게 온 게 지금까지 오게 됐고, 어, 지금은 여기 대구 북구 지역에서 공영농장 세 곳을 운영하고 있고, 운영은 저희가 한 곳 하고 저희 단체만으로 하기는 버거워서 올해부터는 지역의 이제 도시농업 전문 협동조합인 에코팜잉 선생님들과 같이 협력해서 하고 있습니다. 공동체를 넓은 범위에서 보면은 지방자치단체 감시활동이라든지, 예, 지금도 저희가 이제 도서관을 하나 뭐 크지도 작지도 않은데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문화예술 관련한 영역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는 텃밭을 하면서 사업하게 된 이유가 이걸 해보니까 아, 지역에 계신 분들과 만날 수 있는 공간이면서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지고 그 힘이 환경이라든지 지역의 다른 문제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관계망이 좀 튼튼하게 만들어지는 경험을 하게 돼서 저희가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거고, 지금도 다른 건 모르겠지만은 이런 사업 통해서 만난 분들이 지역의 문제라든지 환경 아니면 요즘 각박해져가는 사회에 대한 고민을 가지시거나 이런 분들도 많고, 이웃들과 사귀기가 참 어렵잖아요, 요즘. 근데 텃밭에서는 쉽게 사귀고 만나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게 돼서 아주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사실 이건 뭐, 뭐 내리막길이거든요. <laughs> 있던 공영농장들 막 없애고 도시농업 박람회 하던 것도 어, 중단됐고, 근데 이제 그 몇 년 사이에 근데 북구에서 활동하는 저희는 이제 지역의 주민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있고, 어, 오래 해오면서 구청에 계신 분들하고 이제 네트워크가 좀 잘 돼 있는 편이에요, 그나마. 그래서 이제 여기 농장도 사실 의논해 온 지는 한 삼, 사 년 됐어요. 국비사업 선정되기 전에 얘기해왔던 게 뭐냐면, 어, 그냥 임대해서 분양해주고 그냥 경작할 자리 주고 이거는 사실 좀 재미없다. 그래서 도시농업을 와서 온, 오는 것만으로도 아, 이런 게 도시농업이라는 걸 느낄 수 있고 체험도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사람 와서 할 수도 있고, 또 그렇게 하자면 이제 문턱이 좀 낮아야죠. 좀 이제 동네 사람들이 쉽게 접근해서 뭐 물 공급이라든지 화장실이라든지 교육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런 때문인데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고민이었고, 그래서 대구의 북구 지역의 도시농업에 대한 걸 보려면 아, 여기로 오면 된다는 걸 좀 보여줄 수 있는 곳을 만들자는 얘기를 한 삼, 사 년 전부터 했었어요. 그 구청에 그 주무관하고 저랑 이제 좀 오래 얘기를 나눴었고 딴 데 가보기도 하고 그랬었고 했는데 그 담당자가 여기 설계까지를 하고 딴 데로 가버렸어요. <laughs> 새로 오신 분하고 얘기를 다시 시작하려니까 뭐 이게 좀 시간이 필요하긴 한데 어쨌든 그런 고민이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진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게 많이 녹아있긴 있어요. 도시농업을 배우고 싶은 어린이집이라든지 아이들 좀 체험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이렇게 여러 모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농부학교는 이천십사 년 이 사업 시작할 때부터 올해 봄에 국이 큰 예산을 가지고 이제 몸에서 사업했던 건 아니니까 농부학교도 사실 예산 없이 계속 하다가 이제 뭐 어떻게 조금 도움을 받고 있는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끈질기게 하고는 있고, 저는 그게 성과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살아남아서 계속 뭔가를 모색할 수 있는 정도의 우리 동력이 살아있는 거. 이 보조금이 액수가 크지도 않은데 그거 없이 하면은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되긴 하죠 또. 물론 뭐 재밌게 소규모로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했을 때 도시농업의 이제 저변이 더 확대되는 것도 무리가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고민들이 있습니다. 대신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텃밭이나 도시농업이 가지는 공동체의 어떤 생산 공장처럼 이제 이런 건 여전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요하게 보고 조건이 바뀌어도 계속 잘 해야죠.
뭐 특별히
근데 이제 돌아보면 제일 재밌었던 때는 이럴 때가 아니고 사실 <laughs> 초반에 농부학교 처음 시작하고 한 이, 삼 년? 그때 오셨던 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같이 분양해서 같이 경작하면서 거의 매달 만나고 같이 농장 밖에서 만나 술도 마시고 <laughs> 하면서 이제 농업 얘기하고 텃밭 얘기하던 그때가 제일 재밌었죠, 사실. 그래서 이제 그런 끈끈한 사람들과 관계를 만드는 데 대한 뭐랄까, 우리 입장에서는 에너지, 에너지 투입이 예전에 비하면 좀 부족한 것 같고, 이건 이거대로 충전하되 예전에 우리, 우리 식의 공동체를 만들었던 즐거웠던 경험을 좀 더 다시 좀 키울 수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죠. 그 에코, 에코파밍 선생님들이 가진 장점하고 저희가 가진 장점이 좀 달라요. 선생님들은 이제 같이 활동하시고 강사 활동하시는 선생님 풀이 있고, 저희는 이제 지역 기반의 어쨌든 저희, 저희는 단체니까 회원들도 있고 지역 주민들 관계, 기존 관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시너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올해 같이 사업을 시작하고 있는 거고, 저는 그게 좀 결합되면, 어, 이 지역은 지역 안에서만 보면 담내에서 많이 하는 강사 활동 이런 건 거의 없어요. 어린이집 이런 데도 선생님들은 하고 있는 데가 몇 군데 있긴 한데 저희가 하는 데는 없고 그런 거라든지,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이 체험 농장 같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거 하나, 그리고 앞에 있는 논을 좀 잘했으면 좋겠다. 가지고 올해는 사실 뭐 좌충우돌 하면서 그냥 대강 하고 있는데 내년부터는 좀 더 잘 준비해서 저 공간이 좀 사랑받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농장 들어오면서 다 논인데.
그래서 그 <laughs> 주변에 논이 너무 많아. <laughs> 그래서 우리 풀을 좀 내버려둬야 되죠. <laughs>
아니면 토종벼로 한다거나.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저게 좀 잘 되면 제 생각은 농, 논은 좀 더 임대를 할 수도 있죠. 여기 농사 지을 분들이 없어요. 어, 외지인들이 막 땅 사고, 그래서 논을 막 밭으로 갈아엎거나 지금 나무 심거나 하는 데도 많아요. 그런 거는 저희가 이 공간을 벗어난 데까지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죠. 요즘 기후가 많이 바뀌는 거 다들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세상이 각박해지고 있다는 걸 다 느끼는 것 같아요. 세상, 특히 우리 사회, 대한민국, 뭐, 생각하는데, 뭐, 여러 가지 해답을, 해법을 많이들 얘기하지만, 저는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갖고 야 될 해답은 기후든, 뭐 어떤 우리 사회 병폐든 공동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동체를 어떻게 잘 가꿀 것인가에 우리가 좀 더 뭐 수익이나 돈벌이, 경제도 중요하지만 그만큼이나 저는 공동체를 가꾸는 노력을 우리 사회 구성원들 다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텃밭이 그렇게 하기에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고추 하나 심어서 아니면 토마토 하나 따먹고 이런 것도 좋지만, 보면 여기가 그런 것을 키우는 것과 함께 아, 우리 사회에서 공동체를 느끼고 즐기고 맛보고 어, 수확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다는 걸 동시에 좀 생각한다면 텃밭 생활이 훨씬 더 풍족해지지 않을까? 우리 사회도 그렇게 될 테고 본인 스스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어, 저희 농장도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여튼 여기를 관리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매일 거의 오는데 여기 좀 살펴보고 시간 없으면 그냥 가버려요. <laughs> 거기를 못 가고 아예. 그러니까 관리가 잘 안 돼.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가을 농사 앞두고 다 확 밀어가지고 이제 배추 심어야 되는데 지금 다음 주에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아직 못 하고 있어요.
씨앗은 지금 늦어.
원래 지난주에 하려 했는데 못했어.
무는 지금 해야죠.